자, 솔샤르는 미드필더인가요? 공격수인가요? 요즘 이거 되게 핫하잖아요. 제가 또 솔샤르 감독님 밑에서 축구를 해봤잖아요. 아, 솔샤르 선수는 공격형 미드필드 맞아요. 네. 근데 가끔 포드로도 써요. 네. 원톱으로도 쓰, 쓰시더라고요. 그냥 뭐 미드필드도 공격형 미드필드도 쓰시고 센터포드도 쓰시고 그냥 뭐 공격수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수. 미들, 미들, 미들. 근데 전형적인 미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예요, 여러분? 저 뭐예요, 저? 저 공격수예요, 미드필드예요? 저는 미드필드잖아요. 근데 솔샤르는 공격수도 맞아요. 솔샤르 감독님 공격수도 맞잖아요. 솔샤르, 손흥민? 아이, 손흥민이죠, 이거는. 지금 일 대일 하면 손흥민이 지금 거의 열 번 하면 열 번 이길 정도의 지금 상황인데 일 대일 해보면은 공미. 그래, 공미가 제일 맞지. 중미. 너 진짜 맞잖아. 나 미들이잖아요. 나, 내가 근데 솔샤르 감독님이랑 달라. 그렇잖아요? 그래, 공격형 미드가 맞는 것 같아. 어, 그래, 김승대 스타일 맞아. 포드도 할 수 있고 미드필드도 할 수 있고. 맞아, 진짜 김승대 선수가 맞아요. 어, 이분 누구야? 이분이 진짜 축 좀, 축구를 좀 아시네. 어, 저는 약간 미드 많이 안 봐요. 저는 미드 많이 안 보고 저는 한국 드라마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 이강인? 이강인은 그냥 공격형 미드필드죠. 네, 이강인 공격형 미드필드. 여기서 그냥 정해줄게요. 그냥 공격형 미드필드, 그냥 미드필드. 아, 진수요? 진수 지금 뭐하나? 진수 지금 어디 있어요? 여러분 혹시 진수 어디인지 아세요? 제가 한번 카톡을 해볼게요. <laughs> 진수 뭐하지? 김진수 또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진수가 뭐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김진수 연락 오면은 저 잠시만요. 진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근데 스틱이 몇 개 편하지 않나요? 저 스틱이 몇 개 편하던데? 네, 좀 그래서 스틱 그냥 많이 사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거 뭐, 어? 김진수 선수 여기 왔다. 누가 봐도 이 말투 김진수야. 이거 뭐임? 집에서 진짜 한가하게 내 유튜브를 보고 있었군. 자, 광고가 많아요? 여러분 유튜브 광고 건너뛰기 많이 하시잖아요. 예, 원래 그런 거죠 뭐. 김진수 선수 진짜 보고 싶어네. 왜 이렇게 진수를 보고 싶어하지? 그러면 유튜브 채팅 열심히 하라고 해야겠다. 혹시 홍삼 살 생각은 없니? 진수야? 질문 하나 또 한번 해드릴게요. 경기가 없을 때 주로 뭐 하시나요? 좋아하는 음식이랑 노래는요? 유튜브나 뭐 티비 같은 거 좀 많이 보는 편이고, 유주랑 어디 좀 가까운 데 놀러 가려고 하고, 좋아하는 음식은 요즘에 약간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는 뭐 딱 뭐 소고기, 소고기, 뭐 삼겹살 이렇게 했을 때 요즘엔 진짜 그런 게 없어요. 요즘 식단 관리해가지고 그냥 흰 밥을 가장 생선 많이 밥 먹고. 채팅창 질문 한번 볼까요? 레프, 로페즈나 레오나르도 이거 질문 많았는데 궁금하네요. 와, 이거 좀 어렵다. 둘 중에 하나를 뽑으라고? 로페즈 뽑아. 와, 김진수가 팩폭했네. <laughs> 어? 역시 쟤는 채팅창에서도 존재감이 있네. 오케이, 로페즈. 진수 형 보고파요. 김진수 선수 한번 데려와야겠네요, 여러분. 아니, 쇼 호스트야? 이거를 팬분들을 위해서 두 박스 드리니까 내가 하지. 한 박스 드리면 안 하지, 진수야. 응? 나중에는 진짜 다른 곳 한번 팔아보고 싶다. 재밌네.
만약 오 일 훈련한다 그럼 최소 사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김진수 피셜. 진수 여기서 뭐 많이 얘기하네. 재밌나 본데? 진수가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얘기하다 끝나면 재밌겠네. 보자. 진수 알아서 살게요. 좀 너가 사. 너가 어? 형 좀 돕고 해라 이럴 때 어? 알아서 산다. <laughs> 알아서 이거 링크 눌러서 사라고. 일단 알아서 사. 김진수 선수 예약 구매. 예, 감사합니다. 김진수 선수 예약 구매해서 하겠습니다. 김진수 선수는 일단 채팅창에서 열심히 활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평점 구 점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또 오늘 이후로 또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김보경 선수 약하네. 김진수 선수 제 유튜브 보시면 김진수 선수 출연하는 거 있거든요. 많이 약해요. 조회수 십만도 안 넘었더라고요. 반성하세요. 네. 진수티비 보러 맨날 말만 하지 절대 안 만들어요, 저 선수. 막상 보면 재미없어요. 한 이틀 자극적인 거 하고 끝날 선수예요. 예. 자.